국산 육 등급 말들의 천칠백 미터 경주 서울의 삼 경주 출발했습니다. 안쪽에서 삼 번 넥스맨이 좋은 출발을 보였고 바깥쪽에서도 십 번 더블 블레이드가 칠 번 미스터 카라와 함께 선두그룹 공략에 나섰습니다. 하위 그룹에는 육 번 스트리트 루비와 팔 번 스마트 워리어가 달리는 가운데 바깥쪽에서 구 번 파워풀 슬루가 빠르게 순위권 끌어올리면서 칠 번 미스터 카라와 동등하게 맞서고 있습니다. 칠 번 미스터 카라 안쪽에서 바깥쪽에서는 구 번 파워풀 슬루가 서서히 좁혀 나오면서 반마신까지 격차 좁히며 이 위까지 올라섰습니다. 육마신 뒤에서 십일 번 누리으뜸과 삼 번 맥스맨, 안쪽에 십 번 더블 블레이드, 바깥쪽 오 번 만금 크라운과 사 번 여명의 순간이 모습 보이면서 직선주로에서 칠 번 미스터 카라와 구 번 파워풀 슬루 두 마리가 여전히 앞서 있습니다. 안쪽에 칠 번 미스터 카라와 바깥쪽 구 번 파워풀 슬루, 구 번 파워풀 슬루가 조금씩 칠 번 미스터 카라를 추격하면서 넘어설 듯 보입니다. 두 마리 팽팽합니다. 칠 번 미스터 카라와 이혁 기수, 구 번 파워풀 슬루와 정정희 기수, 구 번 파워풀 슬루 이번 경주 천칠백 미터 첫 도전에서 계속해서 파워풀한 걸음 구 번 파워풀 슬루가 결국 역전에 성공했고 그 뒤 칠 번 미스터 카라와 오 번 만금 크라운까지.